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2022년 5월 24일 화요일이에요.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기아의 대표 SUV 차량이죠. 더뉴 쏘렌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좀 여기가 실내다 보니까 조금 어두운 점 양해 바라고요. 요즘에 이제 캠핑이다 뭐다 뭐 이제 주말 되면은 야외로 많이들 떠나시죠. 그래서 이제 SUV 차량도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제가 영상을 담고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우리 구독자분께서 오셔서 이제 직접 판매를 하시고 이제 가셨는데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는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키로수도 5만 몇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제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더뉴 쏘렌토입니다. 이제 쏘렌토도 이제 All New 쏘렌토 그 다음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구독자 분들도 다들 아시는 모델이에요. 2019년 3월 12일 날 최초 등록한 2000cc죠. 5인승 4기통 186마력이고요. 경유 차량입니다. 평균 연비는 13.1km라고 되어 있는데 연비는 뭐 상당히 좋고요. 이제 기능상으로 이제 오토 스탑 기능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 어떠신가 싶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제 색상은 코발트 블루라고 해서 이제 청색은 아니고요. 조금 남색에 좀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아 자동차의 순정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 차량에 대해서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갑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상품화 작업을 마쳤는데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성능부에다가 성능 기록부를 띄워봤는데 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어요. 하부가 거의 신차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제가 오시면 하부부터 해가지고 내부 다 보여드리고 주행 테스트 하신 다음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도 이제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지금 단 1푼도 들어갈 차가 아니에요. 그리고 타이어도 불과 몇 개월, 한 5개월 전에 이제 앞 타이어 두 개를 이제 교체를 했어요. 뒷 타이어는 2019년도 타이어고요. 앞 타이어 두 개는 2021년도에 교체를 했기 때문에 2021년도 후반에 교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쏘렌토는 이제 예전부터 이제 계속 쭉쭉 나왔죠. 뭐 쏘렌토, 뭐 뉴 쏘렌토, 뭐 쏘렌토 R도 그리고 All New 쏘렌토, 그리고 더 뉴 쏘렌토입니다. 이 차량은 더 뉴 쏘렌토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뭐 블랙 색상도 있고 흰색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이런 색상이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뭐 그레이 색상이라든지 무슨 다른 색상, 이런 색상이 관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조금 블랙 색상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앞모습부터 볼게요. 벌집 모양의 그 그릴이 되어 있고요. 기아 전방에 센서, 그리고 안개등, 사구 안개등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All New 쏘렌토랑은 조금 틀립니다. 네, 더 뉴 쏘렌토기 때문에 이렇게 좀 눈썹 모양이 조금 올라간 형상을 띠고 있어요. 네, 휠부터 한번 볼게요. 전 차주께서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크롬 휠로 되어 있는데 한 방울의 부식이라든지 뭐 기스라든지 이런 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날짜가 찍혀 있죠. 이렇게 2021년도 24주차에 타이어를 교체했어, 생산한 타이어입니다. 네, 생산 날짜하고 판매 날짜하고는 좀 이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죠. 네. 생산하고도 몇 개월, 1년 후에도 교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타이어 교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트레이드는 90% 이상입니다. 네, 하단부, 네, 기스가 한 방울도 없죠. 그리고 전 차주께서 저에게 너무 자랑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관리를 너무 잘하셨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뒷바퀴 휠, 뒷바퀴도 휠이 뭐 기스가 한 방울도 없어요. 조금 먼지는 조금 되어 있는데 한 방울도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도 제가 이렇게 순정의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 그리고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파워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제 순정의 파워 트렁크인데 제가 요건 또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 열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정말 깨끗해요. 조수석 뒷바퀴 휠 굉장히 깨끗하죠. 이렇게 이제 약품 처리를 해서 조금 물방울 같은 건 조금 있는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향후 2, 3년 정도는 무조건 주행을 할 수가 있는 두께이기 때문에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앞바퀴 한번 볼게요. 앞바퀴는 더 좋아요. 네, 휠 굉장히 깨끗하죠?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 있네요. 네, 앞바퀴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신품 타이어로 교체를 했어요.
제가 이제 타이어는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빗길이라든지 뭐 눈길, 주행 중에 타이어가 안 좋으면은 차가 또 이제 흔들림이라든지 이렇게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는 웬만하면은 중고 타이어보다는 조금 트레드가 굉장히 좋은 검증된 타이어 교체하는 걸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요. 타이어 때문에 이제 사고로 이어지면은 굉장히 뭐 인명사고도 있지만 데미지가 굉장히 큽니다. 네. 뭐 차량이 뭐 굉장히 많이 파손도 될 수가 있고요. 네, 첫 번째로 이제 인명사고죠. 사람이 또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40% 밑으로는 교체를 하는 걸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그 이후에는 이제 절대로 이제 위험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타이어는 좋은 타이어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멋있죠. 네, All New 쏘렌토에서 이제 페이스 리프트가 된 모델이에요. 굉장히 또 멋있는데 실내에도 좀 변화가 많이 좋습니다. 네, 실내는 더 깜짝 놀랄 만한 옵션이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할게요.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 온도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연료는 지금 한 두 칸, 한 칸 반 정도, 조금 두 칸 정도 있는데요. 주행 가능 거리는 167km를 현재 주행할 수가 있네요. 현재 총 키로수는 58,242km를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이제 가죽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깨끗하죠. 크루즈 버튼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OK 버튼, 책자 버튼, 커서 옮기는 버튼이고요. 네, 크루즈 버튼 굉장히 고속 주행에서는 필요한 기능입니다. 모드 버튼, 명령어 버튼, 전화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부터 볼게요. 하이패스 순정의 룸미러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제 탈거를 해 놓을 건데 블랙박스는 교체도 얼마 안 됐어요. 네, 블랙박스 1채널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2채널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가 굉장히 특이하죠. 시트가 거의 신품급의 시트입니다. 시트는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고, 네, 내비게이션 보여드릴게요. 내비게이션, 순정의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센서와 함께 이렇게 후방 카메라 선명도 굉장히 좋고요. 라디오 버튼, 미디어 버튼, 커서 옮기는 버튼이 있고요. 파워 버튼, 볼륨 버튼이죠. 네, 트립 버튼, 매피, 내비게이션 버튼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통합 검색이라든지 뭐 주변 검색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커서 옮기는 버튼이고요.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는 이렇게 두 개를 또 준비를 제가 또 해놨어요. 네, 스마트키 두 개 되어 있고, 하단부는 공조기 시스템인데요. 핸들 열선이 중앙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이제 여름이죠. 지금도 제가 반팔을 입고 있는데 굉장히 덥습니다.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통풍 시트 되어 있고, 이쪽이 통풍 시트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시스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이제 수납장 12V 단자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 AUX 단자, USB 단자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블루투스도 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이제 전화라든지, 네, 그리고 노래라든지 이런 것도 자유롭게 또 노래를 또 들을 수가 있겠죠. 네, 변속기 깨끗합니다. 네, 변속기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컵홀더, 그리고 보시면 전자 파킹, 센서 버튼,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 기능도 되어 있어요. 오토 스탑 기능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쓰는데 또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2단계로 팔걸이 수납장 되어 있어요. 네, 조수석에도 이렇게 시트를 옮길 수가 있죠. 이제 노블레스 등급이라 굉장히 옵션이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네, 도어 트림 먼저 볼게요. 도어 트림은 이렇게 이 색상을 뭐라고 해야 되나요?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갈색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기스가 한 방울도 없어요. 신차급의 버금가는 퀄리티가 아닌가 싶습니다. 좀 지저분하게 쓰신 분들도 계신데 이분은 신차를 사셔서 지금까지 정말 관리를 너무 잘하신 분이에요. 네, 시트 보세요. 사용감이 별로 없죠. 그리고 이 차량은 혼자 쭉 어디 저기 뭐 가족분들 뭐 거의 안 타셨대요. 혼자만 이렇게 출퇴근용으로만 많이 썼다고 하셨습니다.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하죠. 그리고 요 하단부를 보시면은 쏘렌토 같은 경우는 하단부까지 가려집니다. 여기까지 이제 도어가 가리는 거예요. 이 도어가 하단부까지도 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성 확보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네, 광택을 해놓고 지금 조금 의자를 빼놓은 상태인데 의자 퀄리티 한번 보십시오. 시트 실내등을 한번 좀 켜보고, 네, 실내등을 켰습니다. 뒷좌석에는 거의 신품의 차량 퀄리티가 아닌가 싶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굉장히 좋고요. 제가 트렁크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가 이제 트렁크를 열었는데 트렁크 공간 능력은 제가 보기에는 산타페 DM, 산타페 더 프라임 이제 등급의 차량보다도 쏘렌토가 훨씬 뭐 넓어요. 훨씬 넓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산타페보다 이 차량이 신차 판매율이 더 높았습니다. 네, 굉장히 높았고요. 이렇게 공구함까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타이어 키트 박스는 한 번도 안 쓴, 비닐도 안 뜯었네요. 네, 공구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저쪽 안쪽에도 이렇게 크죠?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넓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자동으로 닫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수석, 뒷좌석 도어 트림입니다. 이게 보시면 중고차라고 못 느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네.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제 거의 사람이 안 앉은 텐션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신차급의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도어 트림, 앞좌석도 볼 것도 없어요. 네, 혼자만 조금 타고 다녔었다고 하셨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블랙 시트가 이제 쏘렌토 같은 경우도 많아요. 블랙 시트가 많은데 이 지금 주황색 빛 나는 이 색상이 주황색이죠. 네, 주황색 시트가 거의 없어요. 저도 제가 여기서 일을 하면서 이런 차량이 옵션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저는 또 이런 색상이 또 좋습니다. 네, 깨끗하고요. 관리만 잘하면. 그리고 요즘에 또 그 시트가 가죽 시트 상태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이제 키로수가 이제 5만 킬로, 5만 8천 킬로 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뭐 짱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짱짱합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그리고 또 문의사항 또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또 많이 해드릴게요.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CRDI 엔진이죠. Common Rail Direct Injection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먼저 후드의 스티커 제치입니다. 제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드를 열 때는 양쪽으로 후드 쇼버가 있기 때문에 손쉽게 개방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요거 하수적 보여드릴게요. 저게 실리콘의 배열이 신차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완벽하죠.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오일류도 다 맞춰 놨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볼트수도, 배터리 볼트수도 제가 다 정상 수치 확인을 했고요. 이 차량은 가져가시면 절대 돈 들어갈 차가 전혀 아니에요. 들어갈 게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후드 먼지는 좀 있지만 재치이고요. 그런데 이 차량은 조수석 앞쪽 휀다 하나, 껍데기만 하나가 교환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네, 정차돼, 그러니까 부딪힌 게 아니고 이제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누가 이제 긁혀가지고 이렇게 보험 처리를 해서 이제 교환을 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거는 별거 아니에요. 이 안쪽에 단순 교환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에요. 나머지는 뭐 전혀 교환이 없어요. 네, 안개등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라이트를 켜봤는데 안개등, 사구 안개등이죠. 네, 멋있습니다. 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가격 대비 봤을 때 제가 이제 전국 최저가로 또 판매를 할 건데, 이 차는 볼 게 전혀 없어요. 거의 신차급의 퀄리티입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꼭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요. 이만한 차 좋은 가격에 좋은 분이 또 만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차량 등록증이라든지 차량 성능 기록부 제가 팩스나 문자를 통해서 꼭 보내드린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제가 또 다음 차량으로 또 내일쯤이나 또 뉴 체어맨 W 8만 킬로 탄 게 또 들어오고 있는데, 들어와 이제 상품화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내일이나 모레쯤에 제가 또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차량이 이렇게 쭉 있는 이쪽 라인 제 차량인데, 차량이 영상도 찍기 전에 판매가 되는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소개를 빨리빨리 해드리려고 해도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조금 delay가 된다는 점 너무 좀 양해 바라고요. 최선을 다해서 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